이것이 기적을 이루는 마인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The power's in your mind, in your mind. Now's your time to shine, to shine, to shine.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specialist 조성희입니다. 시크릿의 정석 100 오늘 Day 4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Day 3까지 잘 따라와 주고 계시죠? 여러분 댓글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공유해 주실수록 저 더 많이 힘나고 저희 마인드파워 채널도 더 많이 힘내서 여러분들께 더 많은 것들 드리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많이 공유해 주시고 많이 소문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인드파워 스쿨에 많은 분들이 지난 15년 동안 찾아오셨고 제가 기업 강연도 가면 제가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아무리 제가 잠자기 전에 명상을 하고 끌어당김의 법칙을 아무리 실천해도 왜 저는 안 되는 걸까요? 왜 나는 안 되는 거죠? 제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특별한 마음의 상태가 있는 걸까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요. 오늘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이 그 마음의 상태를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오늘 시크릿에서 제가 한 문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이미 소원을 이룬 것처럼 느끼고 그 감정이 마치 실제로 소원이 실현되었을 때와 같다면 이미 이루어졌다고 믿고 있는 셈이고 정말로 이루어질 것이다. 당신이 이미 소원을 이룬 것처럼 느끼고 그 감정이 마치 실제로 소원이 실현됐을 때와 같다면 이미 이루어졌다고 믿고 있는 셈이고 정말로 이루어질 것이다. 많은 성공한 사람들을 분석해 보면요, 이 사람들은 어떤 최악의 상황에서도 누가 아무리 옆에서 비난을 해도 넌 정말 안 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도 이 사람들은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 내면이 굉장히 단단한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난 반드시 될 거야 라는 그 확신이 있었던 것이죠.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그 확신으로 계속 밀어붙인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루게 된 것이죠. 자, 이것은 내가 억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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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를 해서는 될 수 없는 것이다. 이 마음의 상태, 이 보이지 않는 그 확신의 상태를 만드는 것인데요. 이것이 기적을 이루는 마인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만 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도 그 기적의 마음의 상태를 만들 수 있다. 왜?
우리 안에 잠재 능력이 다 있기 때문입니다. 왜 제가 이것을 확신하느냐? 지난 15년 동안 저는 정말 많은 다양한 사람들을 교육하고 정말 안 될 거라고 생각했었던, 스스로 안 될 거라고 생각했었던 사람들도 제가 이렇게 이뤘어요 라고 하면서 엄청나게 확장하는 그 기적을 이루는 사례들을 너무도 많이 봤기 때문에 확고하게 여러분들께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 권의 책을 냈는데요. 그 책에서도 제가 이야기했었던 신념의 상태가 있습니다. 우리 잠재의식은 신념에 반응을 한다. 그 신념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 마음의 상태가 무엇인지를 여러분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신념의 상태에서는 그 믿음을 넘어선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요, 아, 내가 믿을 거야, 이렇게 믿을 거야 라는 상태예요. 나는 이걸 믿을 거야, 믿을 거야, 믿을 거야. 이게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 어느 순간 고요한 확신이 내려와요. 그래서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이 상태에서는 믿을 거야, 믿을 거야, 믿을 거야가 아니라 이것이 될 거야 아는 상태예요. 여러분 저 따라해 보세요. 그거 당연히 될 거야. 응, 그거 당연히 돼. 이건 좀 다르죠. 이걸 믿을 거야. 주먹을 꽉 쥐는 게 아니라요. 그거 당연히 되지. 힘이 빠진 상태라는 거죠. 이 상태는 고요한 확신의 상태. 이것이 신념의 상태라는 겁니다. 이 신념의 상태에서 잠재의식은 기적을 일으킵니다. 자, 이게 한 방에 딱 되면 좋겠죠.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또 이렇게 100일 마음 근육 강화 프로젝트도 하고 이렇게 시크릿의 정석 100 프로젝트도 하는 이유는 반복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고요한 확신은 한 번에 되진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반복을 하는 것이죠. 저희 마인드파워 스쿨에도 마인드파워 패밀리 여러분들께서 재수강을 하러 많이 오십니다. 왜 또 오세요? 왜 또 오세요? 그만 오세요 해도 계속 재수강을 하시는데 그 이유는 그분들도 반복의 힘을 아는 거예요. 그리고 올 때마다 돈이 많이 생긴대요. <laughs> 그러니까 그 반복의 힘을 또 아시는 거죠. 이 유튜브를 보시는 여러분도 Day 1부터 한 번만 보는 게 아니라 계속 반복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반복. 반복을 할수록 고요한 확신, 신념의 상태, 기적에 이르는 마음의 상태가 될 겁니다. 이 마음의 상태에서는 의심이 있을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집착이 사라져요. 이런 얘기를 들으신 적 있죠? 마음을 내려놨더니 어느 순간 그게 자연스럽게 되더라. 마음을 내려놓는 상태가 고요한 확신의 신념의 상태가 되는 겁니다. 제가 어떤 책에서 봤는데요. 일본 최고의 백만장자고 최고 납세자로 꼽혔었던 사이토 히토리라는 백만장자가 굉장히 심플한 것을 외쳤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마파팸도 함께 외치면 좋을 것 같아서 그 스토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사람은 1% 부자의 법칙이라는 책에서 아름다운 말을 사용하면 행복해지고 거친 말을 사용하면 불행해진다. 이처럼 세상은 매우 단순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말을 추천을 했습니다. 우리 오늘 두 가지 말을 한번 외쳐보려고 하거든요. 성공을 통해서 행복한 삶을 이끌어 가려면 기회를 잡아야 한다. 기회가 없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성공하고 싶어도 한낱 꿈으로 끝날 뿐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 나는 행복해 라고 말하는 것이다. 우리 같이 여러분 외쳐볼까요? 나는 행복해. 자, 여러분 외칠 때 정말 중요한 건요, 느끼는 게 되게 중요해요. 해보세요. 나는 정말 행복해. 외쳐보세요. 나는 행복해. 행복한 것처럼 외치는 거죠. 자, 나는 행복해 라고 말하는 것 자체는 기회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기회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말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풍족해. 우리 같이 해볼까요? 나는 풍족해. 자, 여러분, 풍족하다라는 것은 풍요롭다라는 겁니다. 풍요로운 마음으로 나 정말 다 가졌어. <laughs> 이런 느낌으로 나는 풍족해. 따라해보세요. 나는 풍족해. 이 말을 입 밖으로 표현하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풍족한 마음을 가지게 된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 풍부한 지혜가 계속 솟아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심플하죠. 오늘 우리 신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크릿의 정석 Day 4에서 여러분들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미션 Day 4. 여러분은 고요한 확신, 신념의 마음의 상태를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신념의 상태에서 여러분이 이루셨던 경험이 있으면 댓글로 여러분들의 경험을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공유가 또 다른 우리 마인드파워 패밀리 여러분들께 많은 또 영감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생각이 날 때마다 외치는 거예요. 뭐요? 나는 행복해. 나는 풍족해. 생각날 때마다 계속 외쳐주시는 하루. 그래서 오늘 하루 정말 행복하고 풍족한 하루를 또 느껴보시고 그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Day 4 오늘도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많이 나눠주시고 오늘 하루 또 마인드 파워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뜨거운 응원 보냅니다. 화이팅!